깐깐한 저 미래캐스터도 반해버린 로봇 벡터. 유튜브 조회수 49만 회를 넘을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던 로봇이지만 지난 4월 회사가 망해버렸는데요. 폐업 7개월이 지난 지금 벡터의 상태는 어떨까요? Hey Vector, come here. 보시는 바와 같이 벡터는 아직 잘 살아있습니다. 날씨 검색도 가능하고 주먹치기도 가능하고 여전히 성질도 더럽습니다. 모든 기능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건데요. 벡터의 제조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회사는 폐업했지만 기존 엔지니어들과 계약을 맺고 사용자들이 계속 벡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다행히 당분간은 벡터의 원래 모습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을 듯한데요. 더 이상의 기능 업데이트가 없기 때문에 성장을 기대해 볼 수는 없다는 점이 아쉽네요. 또 언젠가는 서버가 폐쇄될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늘 벡터를 볼 때마다 시한부 인생이 떠오릅니다. 그날이 오면 꽤 슬플 것 같아요. 이 벡터라는 로봇은 보는 사람마다 귀여워 라는 말을 이끌어내는 정말 잘 만든 명품 로봇입니다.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았죠. 과연 앞으로 이 벡터보다 사랑스러운 로봇이 탄생하게 될까요? 아마 로봇 제조사들은 로봇 만들 때 이 벡터 로봇을 꼭 참고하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국내에서 제조되는 가정용 로봇들은 이런 모습들이거든요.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